자, 순서대로 서주시고요. 자, 감독님부터 네, 마이크를 드시고 마이크를 드시고 어, 드라마에 대한 소개를 저희가 정말 조금 전에 비록 십일 분이지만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촬영도 공들여서 하신 걸로 잘 알고 있는데요. 드라마에 대한 소개를 짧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예, 붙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조영관입니다. 네. 네, 이 드라마 사십구 일은 그 죽음이라는 소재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예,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죽, 죽고 난 다음에 과연 날 위해서 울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 어, 정말 제가 어린 시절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 물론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더 궁금할 것 같은데 그 죽음에 대한 소재를 통해서 어, 드라마가 시작되고요. 예, 아무 그 불평과 어, 불평 없이 살았던 주인공 여자한테 음, 뜻하지 않은 사고가 일어나면서 음, 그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면서, 아, 제가 이 언론에 처음이라 <laughs> 상당히 대인공포증이 있습니다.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괜찮습니다. 말씀 잘하고 계십니다. 네.
음, 그 혼수 상태에 빠진 그 여자, 여자가 다른 여자의 몸에 들어가면서 펼쳐지는 이, 이야기가 주 핵을 이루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셨으면 사실 초반 분량만 돼 있어서요. 무슨 호러물이나 귀신물 아니면 뭐 귀신의 얘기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요. 어, 사실 그 영혼과 귀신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건 사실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그 다른 사람의 몸을 통해서 다 바라보는 자기의 모습과 그리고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음, 약혼자와 그 다음에 친구의 배신을 통해서, 어, 삶의 한 단면을 돌아보고 거기서 성숙해가는 한 여자의, 어, 고군분투기가 아마 주 내용이 될 겁니다. 그, 그 주안점을 둔 거는 이게 사실 전체적으로 주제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요. 너무 무겁게 가지 않기 위해서, 어, 주인공 한강과 몸이 빙의돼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신지연 양의, 어, 발랄하고 로맨틱한 코미디도 있고요. 그 다음 저 꽃미남 저승 스케줄러인 정일우 씨와 부딪히는 부분도 상당히 밝게 풀어갈 예정입니다. 그 처음 시작되는 저 첫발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자, 형규 씨. 네, 맡으신 역할 다시 한번 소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캐스팅되신 소감, 그리고 이어서 저희 촬영하시는 와중에 어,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다면 짧게, 짧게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강역의 조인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극중에 맡은 캐릭터는요, 어, 약간 무뚝뚝하면서도 좀, 음, 고집도 세고, 좀 꽉 막혀 보이는 구석이 있지만, 알고 보면, 어, 속정이 깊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과거에, 어, 신지연이랑, 예, 여기 남규리 씨랑 고등학교 동창, 첫사랑이자 짝사랑인 역할이고요.
어, 현재는 어, 이제 사고가 일어나면서 송희경 몸에 이제 영혼이 들어가게 되는데, 신지연이 이제 송희경 몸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알게 되고 나중에 어, 어, 구해주고 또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마이크는 이원 씨께 넘길게요.
네, 그 다음에
네. 아니면 마이크 넘겨. 네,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 네, 발표는 즐기는 자리니까요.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희경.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은정 역할을 맡은 서지혜입니다. 어, 저는 어, 옆에 있는 남규리 씨의 절, 절친이고요. 그리고 어, 나중에는 어, 사건의 그 열쇠를 가지게 되는 네, 그런 인물을 맡았습니다. 네.
그래요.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남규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지연 영혼 역을 맡은 남규리입니다. 어, 저는 굉장히 철없고 사랑스럽게만 커오던 한 여자가 약혼식을 일주일 앞둔 불의의 교통사고로 옆에 계신 이호원 선배님의 몸에 들어 빙의가 돼서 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역할을 맡았고요. 네, 굉장히 처음 찍는 미니시리즈 드라마여서 어, 떨리고 설레는데 옆에 선배님들께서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좀 부족하지만 많이 도움받으면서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배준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극중 강민호 역할을 맡은 배수빈입니다. 네. 어, 강, 민호는 극중 지연이의 약.